제가 여기 카메라 여기다 두고 제가 왔다 갔다 할 때는 그때 몰랐어요. 그 굉장히 번잡스럽다는 거를. 근데 우리 재하군이 이렇게 해주니까 얼마나 이게 참 홀가분한지 몰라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함께 같이 돕는 거죠. 도우면서 어, 함께 예배를 만들어가는 거고 주님 흠향하시는 예배가 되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참 귀합니다. 어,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에게 모든 사람이 살아있다.
모든 사람이 살아있다 합니까? 모든 사람이 살아있다? 뭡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그, 어, 어, 그걸 살려서 시작.
하나님에게 모든 사람이 살아있다.
아, 우리는 지금 부활 제 두 번째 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아, 저는 부활주일에 대한 설교를 좀 많이 하는 편이죠. 그래서 부활주일까지만 부활절 설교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제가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기독교 핵심이 십자가와 부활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 그 본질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많이 잘 모르고 또는 어, 우리가 그 조로아스터교라든가 하는 그러한 고대 종교처럼 그냥 막연히 죽었다가 영원 불멸 정도 생각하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과는 전혀 관계없는 그러한 생각들을 우리가 갖고 있어서 저는 부활에 대한 설교를 하기 즐겨하고 또 그렇게 해왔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실 좀 어려운 말씀이에요. 잘 귀 기울여서 우리 경신의 수준 정도면 교우님들은 잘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른 복음서에도 평행 똑같은 본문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도 나와 있고요. 마가복음 십이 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이 복음서에 다 공동으로 들어있다고 한다면 이 말씀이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약간 마태, 마가, 누가 이 모든 요한도 마찬가지고 이것은 교회 공동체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마태의 공동체, 마가라고 하는 교회의 공동체, 누가라고 하는 교회의 공동체에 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게 바로 복음서거든요. 근데 여기에 공이 다 실렸다고 한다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는 제일 먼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읽었던 말씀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누가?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 그러니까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것은 사독이라고 하는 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그 후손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제사장 그룹입니다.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 또 이 사람들 중에는 서기관들이 있습니다. 서기관은 어떤 사람이냐면 성서를 기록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성경이 많이 보급돼서 뭐 성경책을 요즘은 뭐 거의 안 가져가요. 핸드폰에도 다 있고 하지만 성서가 얼마나 귀했는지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걸 다 필사했습니다. 인쇄술이 없었거든요. 다 베껴 쓴 거예요. 근데 베껴 써보신 분들 알죠? 성서를 필사한다거나 다른 뭐 요즘 또 이렇게 뭐 그 치매 예방을 위해서 베껴 쓰는 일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게 잘 베껴 쓸 때도 있지만 하다 보면은 졸리, 졸리기도 하잖아. 그러면 엉뚱한 글씨가 나가기도 하고, 그렇죠? 또는 잘못 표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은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나오게 되면 딱 멈춰요. 멈추고 무엇을 하느냐? 목욕재계를 해요. 목욕재계를 하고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부터 다시 썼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이것을 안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려요. 그래서 나온 게 뭐냐? 야훼라고 하는 그걸로 명칭이 나오고, 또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말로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하는 말로 바꿔서 부르기 시작을 합니다. 아직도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하나님의 신명, 신명이 무엇이냐 할 때 의견이 조금 분분하지만 가장 가까운 근사치로 야훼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또 우리가 보는 성서 중에 공동번역이라고 하는 성서가 있습니다. 카톨릭과 개신교가 정말 큰 뜻을 갖고 잘 번역한 성서인데 그 성서에 보면은 야훼 하나님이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이제 가장 근사한 하나님 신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 서기관들도 사두개인들이 출신이고, 그리고 제사장도 사두개인 가문에서 나오고, 율법학자, 그러니까 율법에 대해서 모세 오경이라 부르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것이 그 당시의 성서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성서라고 하면은, 예수님 시대의 성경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 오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경에 능통한 자들, 전문가들, 신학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 하나님을 안 믿거나 또는 뭐 그냥, 어, 말씀과는 상관없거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말씀에 굉장히 정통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신학자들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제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늘 서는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는데 그 부활을 믿지 않은 것이 이런 겁니다. 만약에 죽고서 다시 산다고 한다면, 죽은 사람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죽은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다 산다고 한다면 식량 문제는 어떻게 할 거며, 어? 인구 문제는 어떻게 할 거며, 주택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은 지배층이었기 때문에 죽어서 부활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여기서 다 누리고 살았기 때문에 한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부활 사상에 대해서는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더 말씀드리면 구약 성서 내에는 부활에 대한 이미지가 사실 거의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사두개인들이 와서 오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선생님, 만일 어떠한 사람이 형이 아내를 얻어놓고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법으로 얘기하면은 형이 죽었다, 형사 죽었잖아요. 그 다음에는 취수, 무슨 말입니까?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아내, 형수를 취하는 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형제가 있었는데 그 형제가 칠형제였다는 거야. 칠형제. 일곱 명의 아들이 다 한 여자의 남편이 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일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것은 이 사람들이 그냥 상상 속에서 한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가 갖고 있는 성서 말고 카톨릭 성경에 보게 되면은 외경이라고 하는 성서가 붙어 있습니다. 그 외경 중에 토비드서라고 하는 문서가 있어요. 그 토비드서 삼 장에 나오는 민담과 같이 내려져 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제목은 불운한 사라예요. 불운한 사라. 여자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사라였고 운이 없는 불운한 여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여자 이야기가 이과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온 거죠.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던 집으로 시집을 갔는데 장남이 첫날 밤도 치르지 못하고 죽고, 그 다음 차남에게로 또 시집을 갔는데 차남 역시도 첫날 밤 치르지 못하고 죽고, 막내 일곱째까지 갔는데 막내도 첫날 밤도 치르지 못하고 죽은 정말로 불운한 여자, 더 속되게 표현하면 재수 못 붙은 여자가 있다.
얼마나 재수가 없는지 그 여종이 하는 얘기가, 주인, 당신이 남편 일곱을 다 죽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죽어버리시오, 이럽니다. 그래서 죽으려고, 목을 매 죽으려고 이 여자가 참, 나의 운명이 왜 이럴까? 내 운명이 왜 이 모양일까 해서 자기 신세를 한탄하고 죽으려고 그러다가 홀로 계신 아버님을 생각하니 차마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여인이 절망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절망의 운명 자리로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했다 하는 그 내용이 토비드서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이 들고 온 이 이야기는 그 토비드서에 나와 있는 민담과 같이 전해져 내려오는 그 여인의 운명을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가지고 어떻게 이 이야기를 해석하냐? 예수님, 그 칠형제가 다 한 여자와 어? 관계를 맺고 아내로 취했다고 합시다. 근데 만약에 부활 때에 다 죽었습니다. 형제도 죽고 여자도 죽었습니다. 삼십삼 절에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 부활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이 다 부활해가지고 자기 여자 찾을 텐데 그러면 얼마나 세상이 혼란스러워지겠습니까? 그러니 부활은 없습니다라고 하는 얘기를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겠죠? 근데 여기 성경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거기 전부 요 공통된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말씀, 이십구 절 말씀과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 여기 누가복음에는 빠져 있는데 그 말을 듣고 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이 말씀이 빠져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도, 야, 너희들 성경 박사라면서 율법학자라면서 서기관이라면서 모세가 그 오경의 전문가라면서 근데 너희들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이것을 오해했다. 뭐 정말 모르는구나 하는 그 답답한 마음이 그대로 녹아있는 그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우리가 생각하는 관계가 그러한 관계가 지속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대가 뭐 불렀어요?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노래를 불렀잖아요. 우리 모두가 그러한 자다. 죽은 자가 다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칭하였으니, 이거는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갖고 있는 성경에 관주해 보시게 되면 출 삼 장 육 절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거는 뭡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가시떨기, 그 떨기가 붙어있는 가시나무 떨기에서 불이 붙고 있는데 나무가 안 타고 있습니다. 나무가 안 타니까 너무 신기해서 그걸 바라보고 있는데 음성이 들리죠. 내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누굽니까? 도대체 당신은? 모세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비참했던 그 순간에 하나님이 찾아와서 말을 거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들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화 중에 예수님이 문 밖에서 노크하고 있는 성화 보신 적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성화에 재밌는 그림, 그 문고리가 있다 없다? 없어요. 예수님이 강제로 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 문고리가 없어요. 그 화가의 아주 그 독창적인 발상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노크하고 계시는데 누가 열어야 돼요? 내가 열어야죠. 모세는 아마 그 광야 생활하면서 불 붙고 있는 나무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여러분, 지난번 우리가 어마어마한 화재가 났던 호주, 누가 방화한 게 아닙니다. 자연현상으로 불이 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건조하다 보면 누가 불 붙이지 않아도 나무끼리 부딪히면서 불이 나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한 현상들은 자연현상이 많았어요. 근데 모세는 그날따라 그것에 집중한 겁니다. 자세히 집중할 때 소리가 듣는 거죠. 아니, 그 전부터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왔을 건데 그때 따라 모세의 마음의 문이 열린 거라고 볼 수 있죠. 누구십니까 당신은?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 말씀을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모세보다 사백 년 앞서서 죽은 사람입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죠. 야곱도 마찬가지죠. 그 족장들의 이야기가 똑같이 뭐 그 나이가 고 딱 우리가 생각하는 나이에 계산하지 않더라도 수백 년 전의 사람들입니다. 모세보다 수백 년 앞선 사람들입니다. 이미 죽어서 그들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자신을 소개하면서 나는 이미 죽었다고 생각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이십, 삼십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자, 그러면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어 있습니까? 살아있습니까? 살아있다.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못 믿겠다는 이 사두개인들에게 들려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 그들의 전공 분야인 구약에서 바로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나의 신명을 가르쳐 줄 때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미 사오백 년 전에 죽은 사람들의 이름을 호명하면서 그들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면 이들은 지금 살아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말씀이 뭡니까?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은 거죠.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 이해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해. 예수님은 부활을 어떻게 이해했을까? 이 성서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 매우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미 죽은 자들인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들이 살았느니라. 여러분, 아멘? 서로 쳐다보세요. 얼굴도 쳐다보고 아멘? 그리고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게 이해되세요? 한번 물어봐요. 이게 이해되세요? 여러분, 제가 한 말씀이 이해됩니까? 이해가 돼요? 그분이 오셔서 설교하시면 돼. 난 이걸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물음표를 찍어 놓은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 그래서 성서를 찾아봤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성경에는 다 하나님에게는 나와 있는데 공동번역 성서, 원문에 상당히 충실하다고 하는 공동번역 성서에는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모두 살아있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는이 뭘로 바뀐 겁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두 살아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억 속에 살아있다는 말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는 삶이 곧 부활한 삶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지금 세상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기억 속에서 그들은 지금도 어떻다는 겁니까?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매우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다는 겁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내가 더 잘 알아. 누구보다 말씀 해석은 내가 권위자야. 누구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제사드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제사장이야. 이게 사두개인이거든요. 또 이러한 자들이 무리들이 더 번진 것이 바리새인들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 속에 있어야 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하늘을 바라보며 오 하나님, 나는 저들과 달리, 저 죄인들과 달리 삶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바칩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고 있는데 한쪽 귀퉁이에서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세리는 쳐다도 못 보고 하늘을 향해 고개도 못 들고 고개 푹 숙이고 가슴을 쥐어치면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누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겠냐? 저 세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 앞에 늘 서 있는 것 같은 저 바리새인, 즉 종교적인 어떠한 행위에 대해서 뻔, 뻔질나게 하고 있는 저들의 그러한 모습들 속에 하나님이 정작 안 계셨고, 내가 죄인이라고 가슴을 치고 있는 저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가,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즉 공의와 자비와 긍휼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린 지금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누구 앞에 서 있는가 하는 것을 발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일날 예배 시간에 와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억 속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남아 있어야죠. 내가 평생을 예수를 믿고 교회를 섬겼는데 난 너를 누군지 몰라. 이러면 어떡합니까? 제가 목사로서 얼마나 많은 설교를 하고 얼마나 많은 교인들을 만났겠습니까? 여기 경신 교인들을 만난 건 이제 십 년이지만 그 이전부터 얼마나 많은 교인들을 제가 만났겠습니까? 제 기억 속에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목사의 동역자로 아주 귀한 존재로 늘 새벽마다 기도할 때 그 이름이 불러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어떤 교회는 정말 미안한 말씀이지만 지금도 어느 교회 어느 목사님을 속썩이지 않고 있을까 해서 걱정돼서 기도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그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살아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 지난번에도 한번 선한 영향력으로 말씀드린 디트리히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 독일 신학자면서 목사님이신 분 얘기를 잠깐 또 드리겠습니다. 그분이 히틀러의 정권에 의해서 옥중 생활을 하다가 히틀러 정권이 마지막 되기 직전에 그는 옥에서 순교를 합니다. 그 목사님의 옥중 서신에서 아주 유명한 신학적인 화두를 던진 말씀이 있어요. 저희들이 신학교 다닐 때 이 말씀 정말 멋있어서 우리들 항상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삽니다. 첫 번째 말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라는 거예요. 이런 불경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어디 다니시지? 무소부재하시지? 하나님 전지전능하시지? 근데 본회퍼에게는 히틀러 정권에서 그 하나님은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러한 어마어마한 일, 육백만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죽어갈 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과 맥이 다 있는 것이겠죠. 종교라고 하는 것이 세상과 교회, 속과 성을 나누어 놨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세상에 관심 가지면 안 돼, 정치에 관심 가지면 안 돼, 사회 문화에 관심 가질 거 없어. 그저 교회 안에서 교회 얘기만 해. 세상은 세상이 알아서 처리할 거야. 그래서 독일 교회들은 세상 안에서 주님은 확실하게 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입니다 라고 교회 안에서만 외쳤어요. 그런 동안 독일 사회, 독일 세상은 누가 주인 된 겁니까? 히틀러가 주인 된 거예요. 그러한 모순, 그러한 이원론적 사고 속에서 철저하게 문제의식을 지적했던 분이 바로 본회퍼 목사님입니다. 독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 영역 안에서만 주님으로 모셨고 세상 온 우주의 주님으로 모시지 않았기에 히틀러와 같은 존재가 등장했다고 판단했고, 목사님은 그 히틀러 정권을 내리는 데에 앞장을 서셨다가 죽임을 당하셨죠. 여러분, Coram Deo라고 하는 말이 많이 아실 겁니다. 그건 라틴 말입니다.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란 얘기입니다. Coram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 앞에서란 뜻이고요. Deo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Coram Deo 하면은 하나님 앞에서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무슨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할 때라든가 어떤 일을 행할 때 늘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고 있는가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인이란다고 한다면.
하나님 없이 라고 했었을 때 그 기적을 일으키고 나를 이 옥에서 풀려나게 도와주시고 정말 모세가 홍해를 가르는 것처럼 기적을 보여주시고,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것 좀 봐야 신앙생활이 재밌지 않을까요? 내가 주식을 갖고 주여 믿습니다 하고 딱 몰빵을 했는데 그 주식이 한 백 배 정도 뛴다. 그럼 여러분 할렐루야 하고 간증하지 않겠습니까? 복권을 샀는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복권만 받게 해주시면은 제가 이 복권의 십일조 아니 오십 퍼센트 내가 할게요. 근데 복권이 빵 터졌어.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십중 팔구 그 교인은 조용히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 복권 맞은 사람들은 조용히 사라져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혹시 우리 중에 사라지면 복권 당첨됐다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그러한 기적, 그러한 이적, 그런 사건, 사고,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사건, 사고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나만, 우리 가족만, 우리 자녀만 하나님 구원해 주셨다. 역시 하나님 살아계셔. 뭐 이러면 좋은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고는 역시 우리 앞에도 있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그러지만 질병도 나한테도 옵니다. 이게 신앙인들이 갖고 있는 딜레마 아닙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 질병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나한테 정말 모든 장기가 새로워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 없이라고 하는 말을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정의가 없는 것 같고 이 세상에 불의가 득세한 것 같고 이 세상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학살이 일어나고 있는 세상에 하나님 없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러면 하나님 없으니 다 포기하고 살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없다 할지라도, 그런 하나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정말 내 삶 가운데에 우리의 소가 없고 양떼가 없으며 무화과나무에 실과가 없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그 기적의 하나님 안 계시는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 그게 신앙이죠. 세상의 중심에 예수를 나의 주인님으로 모시고, 그리고 내가 예수님의 삶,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임, 나의 인격을 걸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삶, 누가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그게 부활이요, 그것이 영생의 삶입니다. 그 부활과 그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에게는